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내용은 아랍어 공부의 기본, 사전 사용하기입니다. 진짜 감사하게도 이집트 암미야 사전이 있어요. 그것도 스마트폰 어플로. 사전 이름이 لسان مصري. 안드로이드 아이폰용 어플이 있으니 핸드폰에 다운받으시고요. 윈도우, 맥용 버전도 있다고 하니 일반 컴퓨터에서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플을 열어보시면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굉장히 심플한데요. 안타깝게도 아랍어 한글은 지원이 되지 않아요. 대신 아랍어 영어가 지원이 되거든요. 이 화면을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 메뉴 버튼을 터치해 보시면 Search, Vocabulary, Grammar 등등 여러 메뉴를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메뉴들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Search, 검색 메뉴를 주로 사용합니다. 홈 화면에 EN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을 터치해 보시면 English, Egyptian Arabic 이 두 가지 언어가 있고 이 두 언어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랍어를 모르는데 어떤 의미의 단어를 찾고 싶다. 그런 경우에 영어로 선택을 하면 화면이 영어 알파벳 자판으로 바뀌는데요. 화면에 영어 자판을 터치하셔도 되고 저는 이게 좀 불편해서 핸드폰의 자판을 열고 검색하고 싶은 단어를 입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쓰다, write를 검색하고 싶으면 영어를 입력하고 검색. 그러면 쓰다, write와 관련된 모든 아랍어가 검색이 됩니다. 여기 명사, 동사, 연관어가 다 검색이 되는 것 같아요. 검색된 단어들 중에 내가 필요한 단어를 찾아서 터치. 여기 하늘색 화살표를 터치하시면 그 단어의 상세 설명을 더 볼 수 있고 여기 연두색으로 된 화살표를 눌러주면
كتب يكتب.
아랍어 발음도 오디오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쓰여 있는 아랍어 كتب를 터치해 보시면 See Word Detail, See Verb Detail 등 이런 메뉴를 또 보실 거예요. 여기서 See Verb Detail을 터치해 주세요. 짠! 인칭별로 동사 변형이 다 쓰여 있어요. 너무 좋죠? <laughs> 과거형, 현재형, 진행형을 인칭별로 어떻게 변형하는지 다 쓰여 있고 명령어도 있어요. 그리고 اسم فاعل, اسم مفعول 등등 이 동사 한 단어에 파생된 정보들을 다 공부할 수 있으니 아주 득템인 것 같아요. 다시 Search 검색 메뉴를 터치하면 홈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EN 이 부분을 터치해서 언어 선택을 Egyptian Arabic으로 선택하시면 화면이 아랍어 자판으로 바뀌고 아랍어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نزل, 눈, 진, 램을 입력하고 검색. 아랍어 철자 눈, 진, 램을 어근으로 하는 아랍어 단어들이 모두 검색이 됩니다. 검색된 단어들 중에 내가 필요한 단어를 찾아서 앞에서 한 동일한 방법으로 터치해보면 단어의 상세 설명과 인칭 변화, 발음까지 다 공부할 수 있습니다. 아랍어 공부 팁, 표준 아랍어 사전도 소개해 볼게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전은 المعني라는 사전입니다. 스마트폰 어플로 다운로드 받아 사용 가능하고요. 웹사이트가 있으니 일반 컴퓨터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사전의 특징은 아랍어를 영어, 프랑스어, 에스파냐어, 터키어 등등 다양한 언어로 지원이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역시나 한글 지원은 안 돼요. 그리고 단어의 원형만 검색이 되는 아쉬움이 있지만 아랍어의 뜻을 다양한 언어로 검색할 수 있어서 표준 아랍어를 번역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암미야 표준 아랍어 사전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아랍어 공부 신나게 해요. 안녕!